어, 잠시 후에 장례 예배차 출발이 있어서 오늘 말씀은 중간에 말씀을 하다가 시간이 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기도 내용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본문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내용은 더욱 그러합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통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한 기도가 무엇인지 살필 때에 사도 바울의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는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기를 기도한다. 여러분, 본문 십칠 절인데요. 십칠 절 끝부분을 주의해서 보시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런 표현이 있죠. 십칠 절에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는 이 말의 의미는 에베소 성도들의 인격 중심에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앎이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그 앎이 우리에게 도움을 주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앎이 우리 존재가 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떠한 정보를 통해서 내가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기는 하지만 그 앎이 필요 없을 때는 우리를 사용하지 않고 나의 존재와 구분을 지어서 얼마든지 필요에 따라서 내가 이용을 해 먹을 때가 참 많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베소 성도들의 인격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어쩐, 어떤 외적인 행위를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교회의 어떤 프로그램이나 행사에 성도들이 동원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교인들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이 참석하기를 원하고 어떤 행사가 성공적으로 끝나기를 원하고 사람들이 볼 때 칭찬받을 만한 그런 일들이 나타나기를 그런 기도를 하지 않고 성도들 개개인이 한 명 한 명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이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게 너무너무 놀라운 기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죠. 그리고 손으로 만져지지도 않기에 인간의 육체적인 오감이나 관념이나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 없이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서 어떠한 부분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알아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만이 하나님이 보여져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하나님을 알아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열어서 보여주셔야 돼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주체는 사람이 되지 않고 하나님 자신이 됩니다. 그래서 어, 성경은 계시라 그러죠. 계시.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주셔야 보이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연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찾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고 해서 만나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사람에게, 죄인에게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실 때 그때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복음은 계시입니다. 연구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을 알고 연구할 때 연구하는 그 과정 속에 성령께서 깨닫게 해줄 때 하나님이 알아지는 거죠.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할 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의 인격 되시는 그 사람의 존재 자체의 핵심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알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알 때에 단순한 지식, 정보로 알지 않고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인격 자신이, 인격 존재가 하나님을 알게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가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바울처럼 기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성공적으로 하는 건 참 중요하죠. 매번 실패를 하면 어떻게 그런 일들을 해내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일들들은 대부분 사람의 육체, 몸이 왔다 갔다 하고 사람을 어떤 그 행사를 평가하는 기준은 사람이 몇 분 오셨냐, 이런 어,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지고 평가가 되어지는 게 상당히 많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교회 프로그램 사람이 몇 명 동원됐냐 이런 기준이 아니었어요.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인식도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자체부터 정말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기원드리는 겁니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구역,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어, 모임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이 싸움이, 이 앎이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을 알면은 어떻게 어떻게 하라 이렇게 세부적인 내용들을 알려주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하게 돼 있어요. 스스로 자기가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면은 나머지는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알려주지 않아도 알아서 판단하고 알아서 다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하루 살아갈 때에 사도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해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또 기도회를 위하여 수고한 모든 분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슬픔을 당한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정성껏 예물 드린 귀한 성도님들의 손길과 그 예물 속에 있는 담겨져 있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혼란한 나라 가운데 하나님 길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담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의 풍성함을 알고 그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